여보세요? 배달 중이냐고요? 아니요, 저, 저 가질러 왔는데 없어요. 어, 지금 고객님이세요? <laughs> 쿠팡을 타봐야 되겠습니다. 못 가, 못 가. 이건 또 어디야? 아, 이런데 못 갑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거 금광면 내우리 어떻게 가요, 이거. 어떻게 가나? 우와. 여기 신원 아파트 있는데도 오면 안 되네요, 이거. 이거, 와. 특히 저기 지금 제가 갔던 국밥집 거기 길이 장난 아닙니다. 지금 제가 상점은 도착했어요. 여기다 세워놓고 가야 되겠다. 수고하세요. 제 거 말고도 두 개나 더 나와 있어요. <laughs> 배민 다시 켜봅시다. 어, 그래, 이래야지. 육수당 갔다가 고봉민 갔다가, 아, 여기 또 가봅시다. 아까 그 위험한 데를 또 가야 되는데 이거. 근데 육수당이라는 곳하고 고봉민 김밥하고 거의 붙어 있어요. 아까 제가 받을 때만 해도 삼천백 원이었는데 배민이 신규 배차를 끄고 있었더니 단가가 오르네. 어, 그래도 좀 녹았어요. 해가 뜨고 해가지고 도로만 녹고 저기 작은 도로들은 뭐 완전히 눈이 그냥 뭉쳐 있습니다. 지금 제가 가는 거는 코아로 갔다가 이편한 세상 갈 건데, 아, 아까 제가 육수당 픽업을 해야 되는데 으뜸국밥에 간 이유가 있네요. 으뜸국밥과하고 육수당과하고 이렇게 이 배차가 들어왔는데 제가 으뜸국밥과를 취소하고서는 육수당을 안 가고 으뜸국밥을 갔네요. 이유가 있지, 이렇게. <laughs> 분명히 제가 으뜸국밥이라는 글자를 봤는데, 이게 플랫폼하고 대행하고 보면 대행은 좀 많이 탈 수 있어요. 막 여러 개 같이 묶어서 댕기고 조대도 별로 없고 이래서. 근데 이 플랫폼 거를 그렇게 타려면 예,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. 제가 지난주에는 아홉 시간 반 정도 탄 것 같아요. 아홉 시간 반 타고 사십세 개. 수고하세요. 네, 수고하세요. 배민 미션 들어왔어요? 와, 저는 안 들어오지 왜? 미션 같은 거. 어, 여기 눈 그래도 많이 치워놨는데요? 저는 원래 계단 전문 유튜버입니다. <laughs> 계단 엄청 많이 다녀요, 정말. 야, 아직도 눈을 저렇게 얹어갖고 당기네. 와, 이거 완전 빙판이네. 오, 새 아파트라 그런가 눈 잘 치워놨는데요? 이야, 아파트에 포크레인이라니. 아, 저는 왜 미션이 없죠? <laughs> 미션도 없고 아침에 삼천오백 원짜리 배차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맞나 싶었어요. 제가 오늘 아침에 여섯 시 오십 분에 나왔거든요. 라이브를 할 수 있을까 일단 상황을 좀 봤습니다. 상황을 좀 보고 위험한데 조금만 해보자 싶어서 라이브 켜고 기름 딱 넣고 그러고 시작했습니다. 아, 이런 도로는 이제 많이 녹았어요. 저 지금 일곱 개 했어요. 많이 했네. <laughs> 나온 지 세 시간 됐는데. 수고하세요. 오, 어, 이거 대박이네. 예, 방금 들어온 거 그렇게 멀지 않아요. 멀지 않은데 금액 굉장히 괜찮아서 제가 수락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아침에 나올 때는 장난 아니었어요. 그냥 여기도 지금 완전 반질반질했습니다. 저 아양 이 차 그 으뜸국밥 막 그쪽으로 지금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길 장난 아니에요. 뭐 저 넘어지진 않았는데 넘어질 뻔 했습니다. 한 두어 번. 뒤가 이렇게 옆으로 틀려요 지금. 뭐 잘 잡아서 가시면 못 갈 것도 없는데 도로 상황이 좋진 않습니다. 그런 상황에 제가 첫 콜을 삼천오백 원을 탔다는 게 굉장히 억울해요 지금. <laughs> 나름 따뜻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눈무게를 못 이기고 신호등 떨어진 데가 몇 군데 있더라고요. 그런 거 잘 보고 다니십시오. 그리고 신호등이 막 숙어 있어요. 눈무게를 못 이기고 그 등이 있는데 갓 있잖아요. 갓에 눈이 쌓이니까 갓이 앞으로 숙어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갈 수가 없는데. 어, 이거 못 가는데. 실려 있는 게 빵이니까 뭐 넘어져도 빵이면 어떻게 됐겠어요? 지금 <laughs> 뒤에 단가가 미쳤습니다. 이만 사천 원이 뭡니까? 자, 이제 또 파리바게뜨 가봅시다. 지금 오늘 받은 콜 중에 제일 고단가입니다, 이거. 광신사거리에 있는 파리바게뜨 안성점 거 들고 삼 점 갈 겁니다. 만 천팔백 원이에요, 이게. 방금 배민에서 메시지가 왔습니다. 해당 건 픽업 하셨냐고 이렇게 <laughs> 문의가 오네요, 저한테. 그래갖고 지금 가고 있다고 그랬어요. 지금 다른 분이 가져가셨다는 거예요? 여보세요? 배달 중이냐고요? 아니요, 저, 저 가질러 왔는데 없어요. 어, 지금 고객님이세요? <laughs> 아, 지금 저기 다른 라이더가 가져갔다고 문의했어요. 제가 그냥 취소해버리면 여기 온 보람이 없어져 버리니까 저거 뒤에 거 들어온 거 그거 취소해버려야 될까 봐요. 지금 문의해놨으니까 뭐 답, 답 오겠죠. 그냥 취소해야 되겠습니다. 아니, 가게 도착까지 눌러놨는데. 쿠팡을 타봐야 되겠습니다. 어, 이 어이없는 거 보세요. 여기서 내리를 오천팔백 원에 가래요. 못 가. 못 가, 못 가. 이건 또 어디야? 아, 이런데 못 갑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거 금광면 내울이 어떻게 가요, 이거. 아, 미쳤는가 봐. 아, 이것도 못 가요. 아, 이거 못 간다고요. 이런 거 멀어서. 안 되겠습니다. 이거 갑시다. 쿠팡은 왜 이렇게 장거리가 많을까요? 배차 들어오는 거 보면 죄다 장거리예요, 정말. 너무 이렇게 거절을 많이 해가지고 저한테 콜을 주는 게 신기합니다. 오! 사고 났다. 아하. 저 사거리에서 저렇게 사고 나면 어떡해? 쾅 그랬는데 지금. 아, 쿠팡은 거절 세 번이 아니라 취소가 세 번 되는 겁니다. 거절은 뭐 수도 없이 해도 돼요. 하하. 뭐 그렇게 큰 사고도 아닌데 이렇게 소리가 퍽 나지? 버스 범퍼가 깨졌네요. 큰 사고 아니어서 다행입니다. 제가 지금 배달해보니까요, 진짜 뭐 한 시간에 두 개, 세 개? 이 골목 안에 오토바이가 들어가 버리고 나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오, 또 불안하죠, 이제. 골목 들어왔더니. 네. 예, 감사합니다. 오, <laughs> 이야, 골목골목 다녀볼 테니까 보시고 오토바이 타지 마세요. 안 돼. 안 되겠습니다, 이거. 지하로 가야 되나? 어휴, 지하도 불안한데. 지하로 가봅시다. 아, 여기 지하로 오는 게 낫네. 괜히 어설프게 지상으로 갔다가는. 지하도 위험한데 지상은 지금 더 위험해서요. 아까 그 만 천팔백 원짜리 그걸 했어야 되는데 그걸 누가 가져가셔가지고 아까워 죽겠어요. 안녕하세요. 수고하세요. 안성 지금 단가 좋아요. 좋은데 이게 뭐 빨리빨리가 되지 않습니다. 제가 원래 오늘 막 배달을 막 하려고 나온 건 아니었는데 안성 도로 상황 좀 보여드리려고 나왔어요. 나올 때. 근데 뭐 배달이 자꾸 들어오길래 지금 그냥 한 개, 두 개씩만 하고 있습니다. 막 삼 배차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. 다 거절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지금 가봤던 데는 상황이 어떤지 알기 때문에 거기 갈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뻔히 경사 심하고 이런 데는 못 가죠. 다 아는데. 와, 이렇게 완전히 중간중간 지뢰처럼 이렇게 있다 보니까 오토바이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해요. 와, 이거 위험하다 여기.
아니, 눈 오는데 나오셨어요? 눈 오는데? 조심하세요. 수고하세요. 아, 현재 안성 앞단 삼천이백 원. 이게 웃긴 것 같아요. 삼천이백 원. 도로가 이런데. 아, 이 쏘렌토 본네트 찍힌 것 봐. 위에서 뭐가 떨어졌나 본데? 푹 들어갔네 그냥. <laughs> 여기 둘게요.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저 땡 잡았어요. 한 집에 가는 거예요. 요거랑 요거랑 한 집 갑니다. 저는 오늘 딱 열두 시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나 여기다 세우고 가자. 수고하세요. 이게 인도가 너무 미끄러우니까 <laughs> 저분도 그냥 도로로 걸어가시네요. 갑자기 하늘이 또 어둑어둑해질까요? 해가 쫙 떠야 온도가 좀 올라갈 텐데. 예, 맞습니다. 수고하세요. <laughs> 여기에 보이시죠? 눈을 퍼가지고 한쪽으로 모으고 있네요. 아이고. 차고지 안에다가 두고 가달래요. 문을 이렇게 내려놓고서. 이제 봉남동 갑시다. 맛있게 드세요. 수고하세요. 네. 오늘 안 넘어지고 집에 가면 성공합니다, 저는. 수고하세요. 아, 또 골목으로 가야 되는데 안 되겠네요. 갈 수가 없네. 신규 배차를 이제 꺼야 되겠습니다. 제가 그러면 한 다섯 시간 정도 오늘. 오, 많이 녹았어요. 그래도 지금 다섯 시간 동안 열여섯 개니까 한 시간에 세 개씩 밖에 못 타요. 길이 이래니까 얼마 안 돼요. 칠만 칠천 원. 오, 행운의 칠칠. 좋습니다. <laughs> 그럼 된 거죠 뭐. 안 넘어지고 돈 벌었으면 됐습니다. 너무 막 위험한 데 보내는 거는 다 거절했어요, 제가. 안녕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 끝났습니다. 저 하이바 이쁘나요? <laughs> 네, 풀페이스예요. 자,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.
습기는 핀락 붙이면 돼요. 핀락 붙이면 습기 전혀 안 찹니다. 오늘 그냥 안성 상황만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일부러 조금 새벽에 나왔어요. 길도 얼어 있을 거 알면서 나왔습니다. 나름 선방했어요. <laughs> 근데 눈이 와서 단가가 아주 좋아도 시간당 할 수 있는 금액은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. 한 시부터 비가 온다고 돼 있네요. 하늘이 이상하게 꾸물꾸물해요 지금. 비가 오네요. 제가 지금 헬멧 쉴드까지 내리고 있으니까 비 오는 줄을 몰랐어요. 근데 이게 앞에 오토바이 스크린에 물방울이 막 있길래 이거 왜 이러지? <laughs> 보니까 비였어요. 비가 은근 오네. 제가 딱 맞게 배달 끝내네요.